휴, 오늘의 방송 뭘까요? 예, 오 대오 랭크가 나왔는데 저는 레벨이 쪼달려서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 대오에서 어떤 키트가 좋을지 추천을 받아가지고 제가 오 대오에서 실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 대오에서 본인이 썼는데 좋은 키트 그런 거 추천해주세요. 아시겠죠? 아, 진짜 엘더가 좋은 거 같네? 아, 진짜 정말로 엘더가 좋아? 제가 랭할 때 당해봤는데 상대검 다이아검 포레스트 인칠에다가 데미지가 칠십이에요. 아, 진짜요 하루님? 일단 돌검 사고 바로 블럭 사주고 엠엘에스 고 엘더특 왜 달려. 으쌰. 근데 굳이 난 엘더를 후반까지 볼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상대도 엘더인가? 호익! 일단 네 개 먹었으니까 가자. 어. 어! 왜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 응, 집 갈 수 있어? 응, 집 갈 수 있어? 응, 집 갈 수 있어? 응, 집 갔어. 이게 꽉 안 차도 게이지가 다 안 달아도 집에 올 수 있다라고? 아머리 열고 바로 다검 사고 가보겠습니다. 이. 뭐야, 너 나 못 이겨. 대시 그, 맞아도 못 이겨 얘는. 형 지금 세졌어. 응, 잘가. <laughs> 아야. 아, 반해산 또 뭐야. 반해산 좀 조심해야겠네. 자, 그러면은 엘더 바로 그냥 여기서 열고, 어? 아, 왜 주면 안 돼 또. 이러고 달리면 끝나는 거 아니야. 체력? 삼백 나쁘지 않아. 다이아 소드? 너무 좋아. 싸우면 무조건 이겨. 아니, 내가 너무 많이 맞고 시작하는데? 어, 이게 안 이겼어? 이긴 거 같지가 않아? 개쩔었다. 아니, 가디언 두 마리? 가디언 두 마리 못 참는데? 인챈트도 무슨 인챈트야. 약간 공업 찍고 가면 돼. 무적이야, 엘더트리. 엘더트리 이 디에서도 좋잖아. 좋았어. 야, 이거 오 분 되면 터지겠네, 쟤네.
어, 야, 이거, 이거 좀 터지겠는데, 이제? 형, 공업 짜르륵 하면은 너네 터진다? 가디언을 다 준다고, 형한테? 들어와. 형 집 갈게. 어, 이제 반에서 활 같다, 저 느낌이. 보내줘. 공업 그냥. 나이스. 공업 다 찍고 인챈트 열어. <laughs> 그리고 바로 인챈트 한번 해주고, 블럭 좀 사기가 아니라 이거 사고 static 길 나쁘지 않아. 바로 가주자. 무지성. 오택 땅만 때려도 무조건 이긴다. 이게 바로 엘더트리. 랭크에서 이러고 싸우면은 그럴 리가 없지만, 어, 솔큐 하려면은 나쁘진 않는 키트. 엘더트리. 무지성 따라가. 귀찮으면 텔포 써가지고 잡아줘. 동족 학살. 엘더트리. 철갑? 음, 밥. 퇴근. 철갑 밥. 엘더트리. 하하하하하. 이곳이 엘더트리. 깔끔하게 이기고 싶다? 엠에스오드 보여주자. 엘더트리. 어, 너무 재밌는데? 상대 두 명 떨궜죠? 놀래서 깜짝 놀랬잖아. 봐봐, 세 명 떨궜죠? 한 대도 안 맞았는데? 나밖에 안 남았네? 우리 팀 다 나갔네? 뭐지? 이게 게임인가? 이거 돌려주고, 어, 이거 사주고, 대충 사준 다음에, 어이구, 이제도 망했네. 어, 굳이 이거, 어, 귀찮아, 귀찮아. 너무 귀찮아. 싸워주지 말자. 음... 갈까요? 끝낼까요? 여러분들? 귀찮죠? 응, 저도 귀찮아요. 그냥 엘더트리 넘어오는 거 바로 떨궈버려. 따샤! 살려줘요. 괜찮아요. 오, 좀 아픈걸? 하지만 나 엘더트리 절대 물러서지 않지. 물러서야 할 것 같아. 아! 너무 아파. 어! 어! 야, 잠시만. 이거 저기 가서 좀 푸셔야겠는데 빨리. 어. <laughs> 너무 아파 죽을 것 같은데? 엘더트리는 후반 갈수록 좀 단점이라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요쪽 됐겠지? 이렇게 됐다. 좋았다. 이쪽쯤? 됐지? 좋았다. 바로 올라가. 바로 그냥 침대성.
바로 살고. 야, 바로 사. 우와, 이거 살 수 있을까? 오는 거 그냥 화염구. 화염구로 그냥 날려줘. 그냥 다 싹 다. 얼마나 쉬워 게임. 음, 활만 안 봐주면 돼. 여기서 그냥 집 가. 집 가는 건 좀 그렇고. 일 대일은 싹 가는 갈 듯? 응, 덤비셈. 저 영어 먹어주고 바로 그냥 뒤 돌아서. 아, 더럽게 아프네 진짜. 아, 이거 근데 이거 라이프 스타일만 아니면은 이겼어 근데. 오! 와, 피가 없어! 이게 무슨 사람 피야. 야, 가디언이 날 때려. 오! 오! 아니, 더럽게 아파 진짜. 아, 나 진짜. 어, 집 어디야? 아, 여기 찾았다. 사고 그냥 올라오면 화염구 빵 터져가지고 하나 가지고 호들짝 그냥 내려오지도 못하고. 이게 바로 엘더트리. 아, 더럽게 힘드네. <laughs> 너무 힘드네.